오늘 아침은 어제보다 조금 더 춥겠습니다. 현재 서울이 영 점 육 도로 어제 같은 시각보다 조금 더 낮은 기온을 보이고 있고요. 어제는 영상권에 머물렀던 대전과 대구는 현재 영하의 기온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출근길에도 옷차림 든든히 하셔야겠습니다. 강원 동해안과 일부 경상남북도 그리고 전라남도에 건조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지금 특보가 내려지지 않은 지역들도 점차 건조해질 것으로 보이니까요. 화재가 발생하지 않도록 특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구름 모습 보시면 전국이 맑은 하늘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서해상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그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오늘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다가 밤부터는 구름이 많아지겠는데요. 아침에 일부 내륙 지역에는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고 일부 서리가 내리거나 얼음이 어는 곳도 있겠습니다. 농작물 피해 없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 서울이 십일 도, 대전 십이 도, 강릉 십사 도까지 오르겠고요. 남부지방은 전주와 광주가 십삼 도, 부산 십오 도로 낮에는 대부분 지역이 십 도를 웃돌면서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바닷물결은 전해상에서 영 점 오에서 일 점 오 미터로 일겠고요. 진도 해상은 물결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다음은 내일과 모레의 날씨입니다.